오셨어요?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? 저는 버터를 듬뿍 넣은 프렌치 토스트를 해 먹었어요. 버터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라 평소에 많이 사두지는 않는데요. 이번에 조금 할인을 하길래 큰맘 먹고 한번 사봤어요. 이걸 어디에 써먹을까 고민하다 보니 오랜만에 프렌치 토스트가 당기더라고요. 식빵 두 쪽 사용해 후다닥 만들어봤는데 버터가 들어가서 그런가 왠지 모르게 평소보다 좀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거 있죠? 나른하고 노곤함이 식사를 대충 건너뛰기 쉬운 주말이죠. 그래도 여러분 모두 꼭 든든하게 식사를 챙기시길 바랄게요. 안녕.